여러분, 전 세계가 지금 충격에 빠졌습니다. 케이팝 역사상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일이 벌어졌는데요. 브루노 마스도 테일러 스위프트도 이겨내지 못했던 기록을 바로 한 명의 아시안 여성이 달성했습니다. 놀랍게도 로제의 아파트가 빌보드 팔 위에 올랐고 영국 차트에서는 무려 이 위까지 차지하면서 서구 음악계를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뮤직비디오가 단 십일 일 만에 이억 뷰를 돌파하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는 건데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기적 같은 순간이 사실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몇 년 전 미국의 음악 역사의 한 획을 그은 한국인이 있었는데요. 그는 단 한 곡으로 미국 대중음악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고 빌보드는 물론이고 타임지까지 앞다투어 그를 조명했습니다. 당시에는 씨엔엔, 에이비씨, 엔비씨 같은 미국의 모든 메이저 방송사들이 이 충격적인 사건을 특종으로 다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블레어 왈도프라고 합니다. 제가 어떻게 트로트의 매력에 빠지게 됐는지 그 신기한 여정을 들려드릴게요. 저는 뉴욕 상류층 출신으로 예일대학교에서 예술경영학을 전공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제 자신이 꽤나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상류층 출신에 좋은 대학을 나왔고 외모에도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늘 제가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클래식과 재즈만을 들으며 그게 교양 있는 최고의 음악이라고 생각했어요. 졸업 후에는 운 좋게도 뉴욕의 유명 공연기획사 스포트라이트 엔터테인먼트에 취직했어요. 정말 경쟁이 치열한 곳이에요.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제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일했답니다. 밤 늦게까지 일하는 건 일상이었고 주말에도 종종 회사에 나갔어요. 그렇게 이 년이 지나니 조금씩 인정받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일이 있었어요. 한국의 트로트 가수 나훈아 씨의 미국 투어 공연을 맡게 된 거예요. 처음 상사가 이 프로젝트를 제안했을 때 솔직히 좀 실망했어요. 트로트가 뭐지? 하고 의아했거든요. 전 늘 클래식이나 재즈, 팝 같은 음악만 들었지 트로트 같은 건 들어본 적도 없었어요. 그래도 프로답게 행동하려고 노력했죠. 트로트에 대해 리서치도 하고 나훈아 씨의 음악도 찾아 들어봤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별로였어요. 촌스럽고 구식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런 음악을 왜 듣지? 라는 생각까지 했어요. 리허설 날 전 늘 그랬듯이 샤넬 정장을 빼입고 갔죠. 모든 게 완벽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리허설장에 도착해서 이것저것 체크하고 있는데 갑자기 나훈아 씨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순간 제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나훈아 씨의 테스형이라는 노래였는데 가사는 하나도 몰랐지만 눈물이 났어요. 그분의 목소리에 담긴 감정, 멜로디의 애절함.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었어요. 제가 늘 듣던 서양 음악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무언가가 있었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님과 함께라는 노래예요. 나훈아 씨가 이 노래를 부르실 때 저는 그만 눈물을 흘리고 말았어요. 가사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목소리에 담긴 그리움과 사랑이 제 마음에 와닿았거든요. 나중에 가사를 번역해서 읽어보니 더욱 감동이더라고요. 이때 저는 음악에는 국경이 없고 언어가 달라도 이렇게 마음에 와닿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평생 처음 깨닫게 되어서요. 그날 밤 집에 가는 길에 계속 나훈아 씨 노래를 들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회사에 가서 동료들에게 트로트 얘기를 해댔죠. 여러분 트로트 들어보셨어요? 정말 대단해요. 처음엔 회사 동료들이 절 이상하게 쳐다봤어요. 블레이야, 너 왜 갑자기 그런 촌스러운 음악을 듣고 다녀? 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었죠. 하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알려주고 싶었죠. 그래서 점심시간마다 사무실에서 트로트를 틀어놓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다들 싫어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흥얼거리는 동료들이 늘어났어요. 특히 영탁의 찐이야는 사무실의 인기곡이 됐죠. 주말에는 용기를 내서 처음으로 케이-타운에 가봤어요. 그전에는 한 번도 가본 적 없었거든요. 거기서 나훈아 씨 앨범이랑 다른 트로트 음반들도 샀어요. 영탁, 임영웅, 송가인 등 이름도 생소한 가수들이었지만 그들의 음악을 들으며 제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어요. 집에 와서 음악을 들으면서 생각했어요. 이건 그냥 음악이 아니야. 한 나라의 문화와 역사, 사람들의 삶이 담겨 있어. 트로트 가사를 번역해서 읽어보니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사랑, 이별, 그리움 보편적인 감정들이 한국만의 정서로 표현되어 있었어요. 그 뒤로 트로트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어 강의도 듣고 있죠. 주말마다 케이-타운에 가서 새로운 음반을 사고 한국 음식도 먹어보고 있어요. 제가 이럴 줄은 정말 몰랐어요. 회사에서도 이제 한국 관련 프로젝트는 저한테 다 맡기더라고요. 최근에는 임영웅 씨의 히어로 앨범을 구했는데 정말 대단해요. 특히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노래는 제 인생의 주제가가 된 것 같아요. 언젠가는 한국에 가서 직접 트로트 공연을 보고 싶고 떼창이라는 것도 해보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전 트로트를 통해 제 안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했어요. 더 겸손해졌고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폭도 넓어진 것 같아요. 이제 트로트는 제 삶의 큰 부분이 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나만 믿어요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고 잠들기 전에는 배신자를 들으며 하루를 마무리해요. 트로트 덕분에 제 인생이 더 풍요로워졌다고 생각해요. 그러던 어느 날 저희 회사 씨이오께서 저를 불렀고 전혀 예상치 못한 제안을 하셨어요. 블레이야, 당신이 한국 음악에 관심이 많다고 들었소.
우리가 새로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으려 하는데 당신이 이 프로젝트를 맡아주었으면 좋겠소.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제 트로트 사랑이 이렇게 큰 기회로 이어질 줄이야. 저는 기쁘게 수락했고 곧바로 프로젝트 준비에 들어갔어요. 이 프로젝트를 위해 저는 더 열심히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K-타운의 한국어 학원에 등록해서 매일 저녁 수업을 들었죠. 처음엔 정말 어려웠어요. 안녕하세요와 감사합니다 정도밖에 못했거든요. 하지만 트로트 가사를 외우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 실력도 늘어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학원 선생님께서 제게 물으셨어요. 블레어 씨 혹시 노래방 가본 적 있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죠. 그러자 선생님께서 우리 반 학생들을 모두 노래방에 데려가 주셨어요. 노래방에서의 경험은 정말 특별했어요. 처음으로 마이크를 잡고 님과 함께를 불렀는데 뭔가 가슴이 뭉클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노래가 끝나자 반 친구들이 다들 박수를 쳐줬어요. 와, 블레어야. 생각보다 한국어 발음이 좋은데요? 라고 칭찬해주는 친구도 있었죠. 그 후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노래방에 가기 시작했어요. 트로트를 부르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한국어 실력도 늘리고 일석이조였죠. 특히 임영웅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를 때면 항상 눈물이 났어요. 가사의 의미를 알게 되니 더 감동적이더라고요. 회사 프로젝트도 순조롭게 진행됐어요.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화상회의를 할 때마다 제가 한국어로 인사를 하고 간단한 대화를 나누니 상대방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덕분에 협상도 잘 진행됐고 계약도 무사히 성사됐어요. 이 성과 덕분에 저는 회사에서 진급도 하게 됐어요. 이제 한국 관련 프로젝트는 모두 제가 담당하게 됐죠. 일이 늘어나서 바빠졌지만 전혀 힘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매일매일이 새롭고 즐거웠죠. 그러던 어느 날 정말 기대하지 않았던 소식을 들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임영웅 씨가 미국 투어를 온다는 거예요. 게다가 저희 회사가 그 공연을 담당하게 됐대요. 이건 정말 운명이라고 밖에 설명할 수 없었어요. 여러분, 제 인생이 이렇게 바뀔 줄 상상이나 했겠어요? 일 년 전만 해도 트로트가 뭔지도 몰랐던 제가 이제는 트로트 덕분에 회사에서 인정받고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어요. 임영웅 씨의 미국 투어 소식을 듣자마자 저는 정말 열정적으로 준비를 시작했어요. 이번엔 단순한 프로젝트 매니저가 아니라 총괄 책임자로 일하게 됐거든요. 부담감도 컸지만 그만큼 기대도 컸죠. 가장 먼저 한 일은 임영웅 씨의 모든 노래를 섭렵하는 거였어요. 출퇴근 시간은 물론이고 잠들기 전까지 계속 그의 노래를 들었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은 늘 도망가, 우리들의 블루스. 하나하나가 다 명곡이더라고요.
특히 히어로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그러다 문득 재미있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이렇게 트로트에 빠져있는데 다른 미국인들은 어떨까? 궁금해서 직접 거리로 나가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혹시 트로트라는 음악을 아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개를 갸우뚱하더라고요. 하지만 의외로 케이-팝을 아는 젊은이들 중에는 트로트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트로트는 아직 미국에서 생소한 장르지만 분명 잠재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팀원들과 함께 특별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바로 트로트 백 일 한국의 소울을 만나다라는 온라인 캠페인이에요. 이 캠페인에서는 트로트의 역사부터 시작해서 대표적인 곡들, 그리고 현재 트로트 씬을 이끌고 있는 가수들을 소개했어요. 특히 임영웅 씨의 음악을 중심으로 트로트의 현대적 변화와 매력을 강조했죠. 소셜미디어에 십오 초짜리 트로트 챌린지 영상도 올렸는데 이게 의외로 큰 인기를 끌었어요. 젊은 층들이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공연 준비 중에 가장 큰 고민은 어떻게 하면 미국 관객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거였어요. 그러다 문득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죠. 바로 떼창이에요. 한국 콘서트의 떼창 문화를 미국에 소개하면 어떨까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팀원들과 함께 또 다른 특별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공연 전에 임영웅 씨의 대표곡 가사를 영어로 번역해서 관객들에게 나눠주고 간단한 떼창 교육 영상도 만들었죠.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영상을 공유하면서 팬들의 관심을 끌었어요. 심지어 현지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직접 트로트를 불러보기도 했어요. 방송 진행자가 제 노래를 듣고 이게 바로 한국의 컨트리 뮤직인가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웃음이 났지만 한편으로는 꽤 적절한 비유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 아이디어들이 입소문을 타면서 티켓 판매율이 급증했어요. 심지어 현지 언론에서도 관심을 가지더라고요. 케이-팝을 잇는 새로운 한류, 케이-트로트의 등장이라는 기사도 났어요. 제 아이디어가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킬 줄은 정말 몰랐어요. 드디어 공연 당일, 저는 너무 긴장한 나머지 아침부터 속이 안 좋았어요. 하지만 공연장에 도착해서 팬들을 보는 순간 모든 걱정이 사라졌어요. 한복을 입고 온 팬들, 한글로 응원 피켓을 든 팬들, 심지어 영웅시대라고 쓴 티셔츠를 입은 팬들도 있더라고요. 심지어 팔십 대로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손주와 함께 오셨는데 할머니께서 나도 젊었을 때 프랭크 시나트라 콘서트 다녔다고. 이제는 임영웅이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공연이 시작되고 임영웅 씨가 무대에 올랐을 때 객석의 환호성은 정말 대단했어요. 그리고 우리들의 블루스를 부르기 시작했을 때 믿기지 않는 일이 일어났어요. 관객들이 하나 둘 따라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서툰 한국어 발음이었지만 그 열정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어요. 특히 다시 만난 세계 무대는 정말 감동이었어요. 임영웅 씨가 노래를 시작하자 객석의 절반 이상이 일어나서 함께 불렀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제가 사랑하는 트로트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뻤거든요. 공연 중간에 잠깐 객석으로 내려가 팬들의 반응을 직접 들어봤어요. 한 대학생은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에 왔는데 이제는 완전히 트로트의 매력에 빠졌어요. 내일부터 한국어 배우려고요. 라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중년 신사는 이 음악을 들으니 젊었을 때 들었던 올드팝이 생각나요. 정말 가슴을 울리는 음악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공연의 성공 덕분에 저희 회사는 더 많은 한국 가수들의 미국 공연을 맡게 됐어요. 그리고 저는 한류 콘텐츠 사업부의 책임자로 승진하게 됐죠. 이제 제 일은 단순히 공연을 기획하는 것을 넘어서 한국의 문화를 미국에 소개하는 거예요. 최근에는 제가 뉴욕에서 주최한 트로트 and 한국문화 페스티벌 때 있었던 일이에요. 팔십 대 할머니와 십 대 손녀가 함께 왔는데 임영웅의 우리들의 블루스를 부르면서 서로 손잡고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나중에 물어보니 평소에는 대화가 잘 안 통했는데 트로트 덕분에 서로를 이해하게 됐다고 해요. 트로트가 세대 차이를 뛰어넘는 힘이 있다는 걸 실감했죠. 트로트의 치유 효과도 대단해요. 제가 아는 퇴역 군인 존 씨는 피티에스디로 힘들어하셨는데 우연히 들은 장윤정의 꽃이라는 노래에 큰 위로를 받았대요. 가사는 이해 못해도 그 감성이 마음에 와닿았다나 봐요. 지금은 트로트를 들으면서 정신 건강을 관리하신다고 해요. 음악의 힘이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는 걸 보며 다시 한번 놀랐답니다. 문화적 다양성 증진에도 트로트가 한몫하고 있어요. 저희 회사의 연례 행사에서 각 나라 직원들이 자국의 전통 노래를 선보이는 코너가 있는데 작년에 제가 막걸리 한 잔을 불렀더니 반응이 정말 뜨거웠어요. 그 후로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는 동료들이 부쩍 늘었죠. 심지어 회사 내 한국어 학습 동아리도 생겼답니다. 경제적 영향력도 무시 못해요. 트로트 열풍 이후 한국 관광객이 크게 늘었다고 해요. 특히 미스터트롯 출연진의 고향을 방문하는 트로트 성지순례 여행 상품이 인기랍니다. 지방 소도시의 경제 활성화에 트로트가 기여하고 있는 거죠. 저도 다음 한국 방문 때는 꼭 가보려고 해요. 트로트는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높이는 데도 한몫하고 있어요. 저희 회사가 최근 한국 기업과 큰 계약을 체결했는데 협상 과정에서 트로트 이야기로 서로의 마음을 열 수 있었어요. 비즈니스에서도 트로트가 윤활유 역할을 한 거죠.
교육 분야의 변화도 흥미로워요. 뉴욕의 한 초등학교에서 세계문화의 날 행사에 트로트를 소개했더니 아이들의 호응이 엄청났대요. 단순한 흥미를 넘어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졌다고 해요. 트로트가 문화 교육의 새로운 도구가 된 거죠. 건강과 웰빙 측면에서도 트로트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어요. 요즘 미국에서는 트로트 댄스 피트니스 클래스가 인기래요. 저도 한번 체험해봤는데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신나는 트로트에 맞춰 춤을 추다 보면 운동한다는 느낌도 있게 돼요. 건강한 삶의 방식을 제안하는 새로운 트렌드가 된 것 같아요. 미디어 산업의 변화도 눈에 띄어요. 트로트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 예능 프로그램들이 미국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게 늘었대요. 저는 요즘 뽕숭아학당을 즐겨보는데 이런 프로그램들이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좋은 창구가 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트로트는 사회 통합에도 기여하고 있어요. 뉴욕의 한 요양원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치매 환자분들을 위한 음악 치료 시간에 트로트를 틀었더니 평소 무반응이던 한국계 할머니께서 갑자기 노래를 따라 부르시더래요. 음악이 잠들어 있던 기억을 깨운 거죠. 이런 경험을 통해 트로트가 가진 힘을 다시 한번 실감했어요. 요즘 저는 출근길에 이제 나만 믿어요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해요. 그리고 퇴근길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들어요. 이 노래들이 제게 주는 힘이 정말 큰 것 같아요. 힘들 때마다 이 노래들을 들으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제 부모님께 트로트를 들려드렸어요. 처음엔 어색해하셨지만 지금은 저보다 더 열성팬이 되셨어요. 특히 아버지는 진또배기를 부르시면서 엄마를 향해 윙크하시더라고요. 부모님의 그런 모습을 보니 왠지 모르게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최근에는 부모님과 함께 한국 여행을 계획 중이에요. 케이트롯 체험관에서 일하는 한국인 직원의 고향인 전라도로 가서 진짜 트로트의 고향을 체험해보고 싶거든요. 그리고 최근 저는 한국 출장 겸 여행을 하러 드디어 한국에 방문할 수 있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눈물이 날 뻔했어요. 공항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바로 임영웅 씨의 우리들의 블루스였거든요. 마치 한국이 저를 환영해주는 것 같았죠. 입국장을 나오자마자 저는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 한국 이라고 외쳤어요. 주변 사람들이 놀란 표정으로 절 쳐다봤지만 전 너무 신이 나서 개의치 않았답니다. 첫날부터 저는 한국 문화에 푹 빠졌어요. 호텔에 짐을 풀자마자 근처 광장시장으로 향했죠. 시장 골목에 들어서자 트로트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노점상 아주머니께서 이쁘니 여기 와봐 하고 부르시더니 떡볶이를 건네주셨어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지만 한 입 먹자마자 반해버렸죠. 아주머니 맛있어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웃으시면서 우리 딸내미 같네 하시더라고요. 다음날 저는 한복 체험을 했어요.
고운 꽃무늬의 분홍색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거닐었죠. 한복을 입으니 절로 풍경이 달리 보이더라고요. 마치 조선시대로 타임슬립한 것 같았어요. 궁궐 안에서 우연히 전통 국악 공연을 보게 됐는데 그 소리가 어쩐지 트로트와 닮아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녁에는 한국 친구가 소개해준 포장마차에 갔어요. 좁은 골목길, 플라스틱 의자, 그리고 솥뚜껑 같은 테이블. 처음엔 좀 당황스러웠지만 막걸리 한 잔과 함께 노래방 기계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를 듣다 보니 이게 바로 진정한 한국의 정서구나 싶더라고요. 옆 테이블의 아저씨들과 함께 약속했던 이날을 부르며 건배했을 때 정말 제가 한국인이 된 것 같았어요. 여행 삼 일째 저는 전라도 남원으로 향했어요. 트로트의 뿌리를 찾아서요. 남원에 도착하자마자 춘향 테마파크로 갔죠. 거기서 그날이 오면이라는 판소리 공연을 봤는데 그 구성진 소리가 트로트의 원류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남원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역시 트로트 노래교실이에요. 우연히 지나가다 들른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의 노래교실을 구경했는데 그만 저도 모르게 끼어들어 노래를 부르고 말았어요. 막걸리 한 잔을 부르는데 어르신들이 절 둘러싸고 춤을 추시더라고요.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났어요. 음악으로 하나가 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죠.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전주에 들러 한옥마을을 구경했어요. 한옥 지붕 위로 노을이 지는 모습을 보며 비 내리는 영동교를 흥얼거렸죠. 그때 옆에 계시던 할머니께서 아이고 외국 아가씨가 우리 노래를 참 잘 부르네 하시며 절 꼭 안아주셨어요. 그 따뜻한 포옹에서 한국의 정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한국 방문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트로트 공연이었어요. 운 좋게도 미스터트롯 콘서트 티켓을 구할 수 있었거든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제가 좋아하는 가수들을 실제로 보니 눈물이 났어요. 특히 영웅시대의 떼창을 직접 경험하니 그 전율이 아직도 생생해요. 마지막 날 남산타워에 올라가 서울 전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이번 여행을 통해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한국인의 삶과 철학이 담긴 문화라는 걸 깨달았어요. 시장의 활기, 궁궐의 위엄, 포장마차의 소박함, 노래교실의 정. 이 모든 것이 트로트 안에 녹아있더라고요. 한국에서의 이 주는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어요. 비행기를 타기 전 공항에서 마지막으로 김치찌개를 먹으며 코리아 또 만나요라고 속으로 되뇌었어요. 그리고 비행기에 오르자마자 한국에서 배운 트로트 노래를 들었어요. 저는 이 여행을 통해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한 나라의 문화이자 정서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문화에 제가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기쁘고 감사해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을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사연 또한 제보받습니다. 사연으로 채택되신 분들께는 소정의 선물 또한 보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외국인의 시선에서 한국의 감동에 빠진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 다이브였습니다.